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아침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비추어야 할 하나님의 형상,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리스도인 품성의 이상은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이다. 인자께서 당신의 생애에서 완전하셨던 것처럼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도 그들의 생애에서 완전하여야 한다. 예수께서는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셨다. 예수께서는 우리와 같은 육신이 되셨다. 예수는 인간의 운명에 동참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흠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예수는 육신이 되신 하나님이셨다. 예수의 품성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은 어떤 것이 생겼습니까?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소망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복음을 믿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행하셨고 우리가 당하는 시험을 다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점도 없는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앞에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야곱이 보았던 밑바닥은 지상에, 꼭대기는 하늘문, 곧 영광의 문어구에 닿는 그 사다리이시다. 만일 그 사다리가 단 한 발판 때문에 지상에 도달하지 못했더라면 우리는 잃어버린 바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있는 곳에 찾아오신다. 예수께서 우리의 본성을 취하시고 승리하신 것은 우리로 당신의 본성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야곱이 형 에서를 속이고 집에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도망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을 때 야곱에게 가장 힘든 일은, 가장 두려운 사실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끊어지지는 않을까, 하나님께 버림받지는 않을까, 하나님과 단절되지는 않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가난한 심령을 가지고 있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통하여 범죄로 인하여 단절된 하늘과 이 땅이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 사닥다리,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어졌음을 다시 관계를 맺고 교통을 하며 교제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주게 되지요. 그런데 이 다리가, 이 사닥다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완전한 생애가 아니었더라면 불완전한 사다리가 되어서 하늘과 이 땅이 이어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단 한 번이라도 유혹에 넘어지거나 시험에 실패했더라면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가 되실 수가 없고 인류는 하나님과 다시 화목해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고 우리와 같은 삶을 사시면서 사탄의 그 모진 유혹과 시험을 다 이기내고 승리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같이 온전한 성품을 소유할 수 있고 예수님처럼 모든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으나 죄 없는 생애를 하셨다. 이제 예수께서는 당신의 신성으로는 하늘의 보좌를 붙드시는 한편 당신의 인성으로는 우리를 붙드신다. 예수께서는 당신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품성의 영광에 이르라고 우리에게 명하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해야 한다. 모든 사람이 범죄함으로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한 육신의 모양으로 우리와 동일한 죄된 본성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며 모든 시험에서 승리하여 죄 없는 생애를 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예수님 경험을, 예수님이 하셨던 그 온전한 경험을 할 수 있음을 나타내 보이신 겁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던 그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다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의가 무엇임을 보이시고 하나님을 의의 근원으로 가리키셨다. 이제 그분은 실제적 의무에 대해서 언급하셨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행할 때에 자신에게 주의를 끌거나 칭찬을 받기 위하여 아무 일도 하지 말도록 하라. 고통당하는 가난한 자들을 유익을 위하여 진실된 마음으로 주라. 기도할 때에는 진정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라. 금식할 때에는 머리를 숙이고 자신에 대한 생각으로 충만한 마음을 안고 다니지 말라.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람으로 사시면서 의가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다른 말로 율법의 요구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품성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그 의를 행할 수 있으셨던 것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나타내셨던 그 일을 동일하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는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들만 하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봉사와 수고와 헌신에는 예수님의 자아가 묻어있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도 우리의 자아가 묻어 있어서도 안 되고 묻어 있을 수 없어야 됩니다. 아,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를 포함해서 교회 안에는 자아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 자신이 인정받고 칭찬받고자 하는 마음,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행하는 선, 구제, 봉사, 수고와 헌신과 희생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그걸 알아주지 않으면 마음이 상하게 되지요. 어디에도 하나님의 영광은 없습니다. 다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왜 이러한 일들이 교회 안에 있는가? 아직 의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입니다. 그것은 자아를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수 있는 봉사를 드릴 자는 자신을 조금도 아낌없이 당신께 바치는 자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사람들은 인류에게 하나님의 품성을 소개하는 일에 당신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되기 때문이다. 진심 어린 마음으로 행한 봉사는 큰 보상을 받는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수 있는 봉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헌신이라고 하죠. 근데 이 말도 사람들은 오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고 바쳐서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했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이기심과 교만과 자존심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바칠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뭐가 부족하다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해가 되는 것들, 자신을 사랑하는 이기심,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교만함, 세상을 사랑하는 그 욕심들을 하나님께서 취해 가시기를 원합니다. 그걸 바치는 겁니다. 이걸 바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할 준비가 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하여 봉사할 때 그것이 하늘에서는 아주 값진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직접 봐주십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사는 우리의 생애로 말미암아 품성이 꼴지어진다. 원래의 아름다움이 사람에게 회복되기 시작한다. 그리스도의 품성의 속성이 그에게 전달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비쳐나오기 시작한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일하는 남녀들의 얼굴에는 하늘의 평화가 깃든다. 그들은 하늘의 분위기에 둘러싸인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기쁨, 곧 인류에게 축복이 되는 기쁨을 갖는다. 그들은 주님께서 쓰실 수 있도록 간합되는 영예를 얻는다. 그들에게는 주의 이름으로 당신의 사업을 행할 책임이 맡겨진다.
우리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그 은혜는 우리의 품성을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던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품성, 예수님의 품성이 나타나도록 하는 능력이 바로 은혜입니다. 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할 때, 즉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성령으로 행할 때 우리 마음에 참된 평화가 깃듭니다. 우리가 행하는 그 일을 누가 와서 손가락질하거나 비난하거나 폄하해도 우리에게는 불평, 불만이 없습니다. 오히려 죄송할 따름이고 미안할 따름이죠. 이 평화가 깨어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늘의 분위기에 둘러싸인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기쁨, 세상이 주는 기쁨과 다른 기쁨입니다. 곧 인류에게 축복이 되는 기쁨을 갖는다. 나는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 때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는 데서 오는 기쁨입니다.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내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경험되는 것입니다. 수고를 하고 희생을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걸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혜택을 입는 것을 보니까 기쁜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제가 비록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께 진노의 잔을 받아 마셔야 하지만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희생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자들을 볼 때 기쁜 겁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쓰실 수 있도록 간합되는 영예를 비로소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생애할 때, 우리의 자아가 다 감추어질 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되고 굴복될 때, 그때 비로소 주의 이름으로 당신의 사업을 행할 책임이 맡겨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비로소 자신이 다 하나님께 굴복되어졌을 때 비로소 모세를 불러 사용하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어, 오늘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처럼 살아가고자 하는 소원이 우리에게 있고, 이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전도회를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